강의를 듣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생겼어요, 교수님. 이게 그 병원에 시신 기증을 하는 것과 그리고 장기와 조직을 기증하는 것의 차이점이 좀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짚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은 관장님께서 선생님 네, 말씀해 주실 분.
우리 누구? 아, 예.
네. 밑에 마이크 혹시 준비돼 있나요? <laughs> 옆에.
네. 어, 간혹 그렇게 저희가 장기 기증과 관련돼서 그 우리 국민들과 얘기를 할 때 시신 기증과 그 장기 기증에 대한 그런 궁금증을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 시신 기증은 어, 말 그대로 그, 그 돌아가셔 있는 몸 그 자체를 다 기증을 하시는 건데요. 대부분의 그 시신 기증은 어, 연구나 그 다음에 그 교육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장기나 인체 조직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분들의 그 생명으로 다시 옮겨져서 그분의 생명을 살리는 것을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신 기증을 하고 나면 어, 대부분의 자신의 몸을 어, 그 병원, 기증하는 병원에 어, 기부하는 형태가 돼서 그 모든 그 연구와 어, 학술 부분이 다 끝나고 나면 그 부분은 대부분 이제 기증자의 뜻을 확인을 하지만 어, 대부분은 이제 그 병원에서 장례 절차까지 거의 다 하고 그 마무리를 하거든요. 근데 인체나 장기 조직 같은 경우에는 어, 원칙이 어, 그 저희가 기증해 주시는 장기나 인체 조직을 저희가 기증받고 어, 그리고 기증하신 몸은 원래 그 가족에게 돌려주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가끔 이렇게 이제 자식, 자식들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다. 내 사, 삶을 마감하면서 모든 걸 좀 끝내주겠다, 끝내고 싶다라고 해서 시신기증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 좀 그건 좀 안타까울 때가 좀 많아요. 어, 이게 뭐 그 원래 그 남겨진 상호간들의 그 선택이긴 하지만 어, 시신기증 말고 충분히 또 장기나 조직기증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그냥 시신기증으로 끝내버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안타까울 때가 좀 있습니다.
네, <laughs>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그 여러분께서 여기 들어오실 때 질문을 많이 적어주셨어요. 이 중에서 제가 그 장기 이식 혹은 기증 관련해서 좀 적어주신 질문만 꼽아서 교수님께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질문을 가장 먼저 드릴까요? 네, 아마 이거, 이 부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신장 이식을 해줬을 때 신장 한 개로 유지 가능한가요? 혹은 부작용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 어떤가요, 교수님?
네, 그러니까 <laughs> 주시는 분, 공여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미국에서 생체 신장 이식이 처음 일란성 쌍둥이 간에 이식했는데, 어, 받은 환자분이 동생이 받았죠. 동생 받은 분은 구 년 만에 이제 결국에는 신장병이 재발해서 돌아가셨는데, 어, 오십사 년도에 기증한 형은, 어, 이천십 년도에 돌아가시고, 한 이천구 년도에 그 세계 이식학회에서 그 공로상 같은 걸 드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천십 년도에 돌아가시고, 어, 제가 드리는 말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건 공여자의 안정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안정성은 그냥 뭐 안전할 거라고 생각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데이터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아주 큰 연구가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군인들, 어, 전쟁에 나갔는데 한쪽 콩팥을 총을 맞아갖고 한쪽 콩팥을 뛸 수밖에 없는 젊은 군인들, 건강한 나머지 한쪽 콩팥을 갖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랑 또 두 개를 갖고 있는 분들이랑 이제 비교를 한 데이터도 있고, 또 영국 데이터도 있고, 큰 연구가 몇 개, 두세 개가 있는데요. 거기서 모두 하나가 있건 두 개가 있건 결국 콩팥이 망가져서 투석 가는 확률은 같다. 조금 더 부연해 설명드리면 그 미국 데이터는 좀 더 이상한 게 그 하나 있는 분들이 통계적으로 의의는 없었지만 수치는 더 적었어요. 투석으로 가는 확률이. 왜냐하면 건강관리를 더 잘하시니까, 자기는 하나밖에 없었다는 그런 것 때문에 건강관리를 더 잘하셔서 그런지 그쪽 데이터는 약간 더 좋게 나온 데이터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이 년 동안 한 육십만 명 정도가 지금, 아니, 십이만 명 정도가 지금 육십 년 동안 기증하셨는데 데이터에서 더 나빠진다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다 그런 이론적인 배경화에서 되는 거고, 이제 꼭 말씀드리는 거는 대신 혈압이나 단백뇨의 발생은 조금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셔서 혈압이나 단백뇨가 나오면 빨리 조기에 치료하면 다 괜찮거든요. 그래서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세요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예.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아마 이 질문의 답이 될 것 같아요. 신장 이식 후 관리 방법 물어보셨는데 이제 매년 건강검진 받고 이렇게 좀 건강관리를 해야 한다는 거네요.
그 신장이식 후 관리는 크게 두 가지죠. 그러니까는 받으신 분, 수혜자의 건강관리가 있고요. 뭐 주신 분, 어, 공여자의 건강관리가 있는데 주신 분은 좀 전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받으신 분의 건강관리는, 어, 굉장히 <laughs> 너무 광범위해서, 어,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면역 억제제라는 게 쓰는 게 면역 억제제와의 싸움이거든요. 너무 면역 억제제를 많이 드시면 염증이 많이 감염이 돼서 잘못되시는 거고, 너무 적게 쓰면 거부 반응이 생겨서 잘못되시거든요. 그러니까 거부 반응도 안 생기고 감염도 안 생기게 적당하게 쓰는 게 답인데, 적당, 정말 적당히 해서 환자마다 그 양이 다 달라요. 그래서 맞춤형 칵테일 테라피라는데 다 맞춤형 치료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지금 쓰는 면역 억제제가 완벽한 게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면역 억제제 자체가 쉽게 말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을 많이 불러일으켜요. 당뇨 생기게 하고 고혈압 생기게 하고 살찌게 하고 여러 가지 문제 생기게 하는데, 제가 딱 한 가지만 말하라고 그러면은 살찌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어, 옛날 생활로 돌아가요. 약간 무절제했던 생활로 돌아가서 정말 살이 한 이삼십 킬로그램가 몇 개월 만에 찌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콩팥 하나 새로운 엔진이 들어왔는데 이게 오십 킬로그램짜리 몸을 유지하는 거랑 백 킬로그램짜리 몸을 유지하는 거랑 당연히 살이 찌면 과부하 걸려서 이십 년 쓸 거 십 년밖에 못 쓰고 십 년 쓸 거 오 년밖에 못 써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제가 하나만 꼭 집어서 얘기하려면은 살찌지 마세요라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
체중 관리를 좀 중요하게 해야 되고, 여기 보시면 이식 후 밥 먹기가 싫어요. 인 칼슘 수, 칼륨 수치가 미달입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식 후에 뭐 건강관리랑 좀 연결되는 것 같기도 한데 어떤가요, 교수님? 원래 식욕이 떨어지나요?
원래 이식하고 나서는 식욕이 굉장히 돋구어지죠. 이거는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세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뭐 원래 식욕이 좀 없으셨다거나 그러신 분일 가능성이 많고요. 원래 이식하면 밥맛이 너무 좋아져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뒤돌았으면 밥 배고프다 그래요. 식사를 하시고 뒤돌면 또 배고프고 너무 입맛이 좋아지는 게 특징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그 이식 후에 이제 밥맛이 없다는 건 아마 이 약 부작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속이 좀 불편하시거나 그래서 뭐, 뭐, 뭐 위험이 좀 있거나 이럴 수가 있죠. 원래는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밥맛이 좋아져야 되는 게 답입니다. 음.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치의와 한번 상담을 해보고 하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근데 대부분 보통 우리가 이제 신장이식이 안정기에 접어드는 게 한 육 개월 정도 생각하는데 육 개월 지나면 다 이제 밥맛 좋아지시고요. 다 컨디션 좋아지실 거니까요. 조금 더 기다리십시오.
네, 기다려보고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혈관 투석 관련해서 질문해 주셨어요. 혈관 투석에도 수명이 있나요? 최장 몇 년, 그 히-, 이후 방법은요? 아까 강의 내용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식으로 한번.
어, 수명을 물어보셨는데 정말 이거는 정말 제각각입니다. 뭐냐면은 자기 혈관을 썼느냐 인조 혈관을 썼느냐가 일단 크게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원래 갖고 있던 자기 혈관이 튼튼하셨던 분들은 뭐 십 년, 십오 년, 제 환자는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손 안 대고 계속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어, 뭐 문제 일으키기 시작하면 뭐 만든 지 일 년만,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문제 일으키신 분들도 있고, 그거는 자기 혈관을 만들었는지 인조혈관을 만들었는지에 따라 달라지고, 기본적으로, 어, 당뇨가 좀 심할수록, 동맥경화 같은 게 많이 진행됐을수록 그 혈, 투석을, 혈액 투석할 때 혈관 문제가 많이 생기죠. 그래서 딱 수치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여러 가지 합병증 보여드렸잖아요. 그걸 초기에 빨리빨리 컨트롤하고, 그리고 자기 혈관 어떻게 쓰는지 자기 거를 쓰면 뭐, 뭐 오 년, 십 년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여기 한번 투석혈관의 수술 방법이 궁금해요라고 하셨는데 이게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에는 아마 시간 제한이 있을 것 같고, 네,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투석혈관을.
어, 예, 수술 방법은 제일 많이, 그러니까, 어, 여기 목에 그 중심 정맥에 넣는 거 말고요. 그거는 뭐 그냥 관을 넣으면 되고, 이 팔에다가 주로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 원칙은 오른손잡이면은 왼손잡이, 왼손 팔부터 써요. 자기가 쓰는 팔 아닌 팔부터 쓰고, 어, 일단 손목에다 한번 만들고요. 그게 안 되면 팔꿈치에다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안 되면 겨드랑이에다 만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팔을, 오른손잡이 기준일 때요. 왼손을 다 쓰고 나면 오른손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오른손도 똑같이 하고 팔 다 썼다. 그러면 여기 가슴, 여기 빗장뼈 있죠? 요 밑에다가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어, 여기다가 그래도 안 되면 이제 다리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리 혈관까지 쓰고 나서 그래도 이제 만들 데가 없다 그러면 사실은 더 이상 투석 방법은 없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 이식이라든가 뭐 그런 내용보다도 저희가 건강을 건강할 때 지켜야겠죠. 여기 보니까 어, 심장 질환의 뭐 음식 조절법 얘기도 하셨고, 뭐 신장을 튼튼하게 관리하는 방법 이렇게 많이 물어, 물어보셨어요. 신장 건강을 위해서 네, 어떤 걸 좀 중요시해야 할까요, 교수님?
음. 지금 뭐, 어, 제일 중요한 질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콩팥 망가지는 거에 넘버 원, 투가 당뇨랑 고혈압입니다. 당뇨는 이게 만성병이 모든 게 정말 당뇨는 너무 나쁜 병인 것 같은데요. 이 당뇨가 생기면 대혈관 합병증 그리고 소혈관 합병증이 생기는데 대표적으로 망막, 그러니까 혈관이 다 망가지게 돼 있어요. 당뇨가 생기면 혈관이 망가지는데 망막, 눈에 있는데, 그리고 뭐 신장 혈관, 말초 혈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콩팥도 혈관 덩어리라고 그랬죠. 그것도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혈관 관련된 건 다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당뇨 조절을 정말 철저히 해주셔야지 이런 합병증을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 조절을 철저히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혈압이 있으면 높은 압력으로 계속해서 손상받는다고 그랬잖아요. 혈압 낮추시고. 그래서 당뇨나 고혈압은 확실하게 잡으셔도 이런 신장병 진행되는 거는 뭐 상당 부분 다 막을 수 있습니다.
당, 당과 혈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건강한 식습관, 운동 뭐 이런 것들이 기본이겠죠, 교수님. 네, 여기까지 이제 질문해 주신 거는 여기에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현장에서 아마 강의나 지금 이런 토크쇼에서 그 해소되지 못한 궁금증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시간 관계상 어, 이식 관련, 신장, 신장 이식 관련해서 혹은 장기나 인체 조직 기증 관련해서 궁금증만 받겠습니다. 한 세 분 정도 받을 텐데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저기 맨 뒷줄에 앉아 계신 분인데 마이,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아버님이 지금 한 사 년간 저기 투석을 하고 계신데 얼마 전에 이제 아버님이 지방에 계셔가지고 그 지방에서 이제 신장 이식 제가 등록을 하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등록은 이제 지방에서 했지만 수술은 이렇게 서울에 있는 큰 병원에서 받고 싶어서 질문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모 병원에서 이제 등록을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고, 이제 그게 이제 기증자가 나타나면 수술은 서울에 있는 병원에서 이렇게 가능한 거죠.
아, 예, 그런데 그 뭐 기존에 등록돼 있던 병원이 들으면 좀 <laughs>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보족 변경이라고 그래가지고요. 병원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내가 바꾸겠다 바꾸는 건 아니고요. 이거 서류를, 관련 서류가 있어요. 서류를 해서 코노스, 아까 말씀드렸던 국립장기관리이식센터에다가 나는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아니면은 나의 연고지 때문에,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병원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뭐 못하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기증자 나타나면 또 그러면 여기 서울에 있는 병원에 또 이렇게 제가 등록을 저기 가서 또 저기 진료를 받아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렇죠. 기본적으로 병원을 바꾸시면 그 병원에 가셔갖고, 왜냐면은 일단은 그 병원에서 수술을 해주거나 뭐 환자, 어, 선생님이랑 한번 얼굴은 뵈야지 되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당연히 한번 가서 검사, 기본적인 검사를 받아야죠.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또 관련해서 질문 있으신가요? 네, 가운데 안경 쓰신 분 마이크 좀 전달해 주세요.
네, 오늘 교수님께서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강의 잘 들었습니다. 그 강의 내용 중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그 신장 이식이 말기 신부전 환자에 대해서는 대부분 어, 가능한 치료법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예외사항에 악성 종양이나 뭐 감염성 그런 진행, 뭐 활동성 감염 환자에게는 이렇게 불가능하다고 슬라이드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혹시 그에 대해서 특별히 이유가 불가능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아, 예. 그 아까 제가 말을 시간 관계상 뺐는데요. 그러니까는 악성 종양이 있으면, 그러니까 암이죠, 암. 암이 있으면 지금 오래 사실 수가 없잖아요. 암이 완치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이식을 하면 면역 억제제를 써야 되는데 암이 더 빨리 진행됩니다. 어, 그래서, 어, 진행성 암, 뭐 위암이 있어요. 그러면 이식 대상자 자체가 안 되죠. 물론 수술하고 완치 판정을 받은 지 오 년이 지나면 가능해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활동성 감염은 면역 억제제를 쓰기 때문에 감염이 있는 상태에서 이식을 받으면 감염이 확 나빠져서 뭐 이식의 성공을 떠나서 그 세균 감염이 조절이 안 돼서 사망을 하시죠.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폐렴 사례처럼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네.
교환 이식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 좀 비슷한 개념 뭐냐면 이런 커플이 있어요. 부부간에 주려고 하는데 혈액형이 안 맞아요. 이쪽 커플이 있는데 혈액형이 안 맞아요. 정말 주고 싶지만 안 돼요. 그리고 너무 역가가 높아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치료도 안 돼요. 그러면은 포기하는 게 아니라 조건이 비슷하다면 이 바꾸는 거죠, 서로. 그걸 교환 이식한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 주시는 분을 공여자를 이쪽 부부에서 이 공여자를 저쪽한테 주고 이렇게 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네 쌍도 한꺼번에 돌리기도 했고요. 이런 게 우리나라가 데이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해외에서도 우리나라 데이터를 많이 따라 하고요. 그래서 미국도 최근에 이런 프로그램을 이제 도입을 했어요. 우리나라 거를 보고요. 그래서, 어, 이천, 이천육 년도에 그 스탠포드 대학에 그 닥터 로스라는 분이, 어, 노벨 의학상을 받으셨거든요. 경제학자인데 그때 그분이 했던 모델이 이런 교환이식 모델을 가지고 이런 걸 경제적으로 풀어가지고 그분이 노벨 의학상을 받으셨어요. 경제학자인데 그분이 참고했던 게 우리나라 교환이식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예를 들어서 나는 신장이 나쁜데 다른 뭐 간을 하나 주고 그 좋은 신장을 받고 이런 건 아니고요. 아마 조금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커플이 있어요. 근데 요거만 살짝 바꿔주면 다 가능할 때 조건이 비슷할 때, 나이가 비슷하고 건강 상태가 비슷한 분들을 이렇게 서로 교환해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공여자가 확보돼 있을 때 다른 분들과 이렇게 조건이 맞을 때 막 교환할 수 있는.
어디다 등록합니까? 어, 어디다 등록합니까? 그런 절차를 밟으면.
그건 뭐 우리나라 어느 병원에서나 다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받을게요. 시간 관계상 저기 끝에 계신 분께 마이크 좀 전달해 주세요.
공여자의 제 나이 제한이 있습니까? 나이 많으신 부부간에 이렇게 부인이 남편한테 준다든지 이런 게 불가능한지.
어, 뭐 굉장히 중요하신 질문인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아까 그런 말씀 있잖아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요. 제일 중요한 건 건강검진, 건강평가를 해서 주실 수 있는 상황이면 주실 수 있어요. 어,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칠십 몇 세까지 우리나라 생체, 생체 주신 분들이 칠십 몇 세까지 있으시고요. 대부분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많은 퍼센테이지가 부부끼리 많이 주세요. 부부라는 게 이제, 어, 사실은 가족이지만 감정적으로는 가족이지 생물학적으로는 사실은 가족이 아니잖아요. 남남인데, 어, 같이 예를 들어서 삼십 대에 결혼하고 같이 하다가 오십 대에 발병해서 한 오십오 세, 육십 대 이렇게 병이 생기면 어, 사실 뭐 평균 수명을 팔십이나 구십으로 봤을 때 이십 년 정도만, 어, 더 사시면 되는 거잖아요. 삼십 년 정도만. 그래서 부부끼리 이식을 많이 해요. 뭐냐면은 한 육십 대 부인이 남편한테, 아니면 육십 대 남편이 부인한테. 왜냐하면 신장 하나만 갖고도 충분히 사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육십 대 정도 나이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칠십 대는.
육십오 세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육십오 세까지.
그렇죠. 네.
대부분은 육십오 세로 이렇게 신장은 정해져 있고요.
대부분 육십오 세.
근데 물론 그 건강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리고 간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 세.
네, 일반적으로.
플러스 인정 기준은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건 아까 그 뇌사자까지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 법적으로 뭐 육십 대에서 그렇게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고 칠십 대는 저도 뭐
아니, 아닙니다. 그 기능을 평가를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생물학적 나이는 육십오 세 기준으로.
네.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으셔서 건강에 문제가 없으면 기증도 가능하시죠.
네. 궁금증이 많으시겠지만 시간 관계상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말씀해주신 교수님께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